제가 한, 한 삼, 사 년 전인가? 이 국기, 전 세계 나라가 한 이백 국가가 돼요. 그래서 쫙 찾아보니까 이 국기에 해달별이 많아. 동물, 나무도 많지만 거의 해달별이야. 한 육십 나라 찾다가 아유. 그리고 이제 도시들, 도시들에도 이제 깃발이 있어. 깃발에 보면 해달별이 많아. 이거 저 성조기에도 별이 오십 개 있죠. 미국에 오십 개죠. 미, 어, 중국 오성, 오성 홍기라고 그러죠. 별 다섯 개. 거의 해달별이야. 우리나라도 이 태극기 보면은 건곤감리 있고 이 둥그란 원 속에 해와 바닷물을 빨갛고 파랗고, 그죠? 해가 일본의